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. 오늘은 댓글을 확인하다가 아이디 소희님의 글을 보게 되었어요. 댓글을 아주 길게 적어주셨더라고요. 전 남자친구를 잊고 싶다는 내용의 글이었는데 정말 힘들어하시는 게 느껴져서 저도 글을 읽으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우선 소희님의 댓글 내용을 읽어드릴게요. 오마르님, 전남친 잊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전남친이랑 헤어진 지 벌써 일 년이나 됐고 그 사이에 남자도 몇 명 만났는데 쉽게 전남친이 잊혀지지가 않네요. 전남친은 분노 조절에 다혈질에 싸울 때마다 막말이 엄청 심했어요. 근데 평소에 나한테 엄청 잘해줬고 사 년씩이나 사귀어서 잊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남친이 미안하다, 용서해달라, 너 좋아한다 이런 말 할 때마다 계속 나는 받아주고 받아주고 해서 사 년씩이나 사귀었었거든요. 근데 헤어졌는데도 가끔씩 생각나고 마음이 너무 허전하고 전남친을 보고 싶은 마음이 떠나지가 않네요. 많이 힘들어요. 전남친은 언제든 나 기다린다며 나한테 가끔 카톡 보내는데 그때마다 욕하면서 차단해버리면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자꾸 카톡을 받아주게 되더라고요. 아님 그냥 씹어버리거나. 이런 내가 너무 한심하고 미련해요. 새로운 남자를 만나도 자꾸만 생각이 나고 남자가 뭘 잘못할 때마다 전남친은 저러지 않았는데 하면서 비교까지 하게 되고 이러는 제가 너무 미칠 듯이 답답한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고 적어주셨습니다. 아, 우선 제 입장에서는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본 글 하나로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그냥 하나의 의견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. 우선 소희님과 전남친의 만남이 좋은 인연이었나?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좋은 인연이라는 건 꼭 헤어졌다고 아닌 것도 아니고 반대로 계속 만난다 혹은 오래 만났다고 해서 무조건 그런 것도 아니죠. 우선 남친에 대해 설명할 때 처음 나온 이야기가 분노 조절, 아마 분노 조절 장애를 말씀하시는 거겠죠. 그리고 다혈질, 싸우면 막말이 심했다 이런 것들입니다. 근데 평소에는 엄청 잘해준다, 그리고 사 년 동안 만나서 잊기가 너무 힘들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내용 중에 두 사람의 만남이 좋은 인연이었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. 거꾸로 제가 소희님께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전 남친은 언제든 돌아오라고 하는데 왜 안 돌아가시죠? 못 잊는다면서요. 평소에는 엄청 잘해주고 가끔씩 분노 조절 장애와 다혈질 증세를 보이며 막말을 할 뿐인데 말이죠. 헤어지고 일 년 동안 다른 남자들을 만났다는 건 사실 돌아갈 생각이 없으시다는 거죠. 즉 머리로는 이미 이 인연이 틀렸다는 것을, 나랑 이 남자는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왜 말씀대로 차단하지 못하고 연락이 오면 받아주게 될까요? 저는 그것이 사 년이라는 수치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랑이든 돈이든 어떤 열정이든 그것을 긴 시간 투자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것이 내가 원했던 방향과 다른 쪽으로 흘러가게 되더라도 단번에 멈추거나 엎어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왜? 쏟아부은 게 아깝잖아요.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.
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. 아닌 건 아니라는 것을. 그러니까 절대 사랑이 아니고 미련이죠. 전 남친을 못 잊는 게 아니라 청춘을 바쳐서 열심히 사랑했던 지난 사 년간의 내 모습과 나의 연애를 못 잊는 거라고 생각해요. 억울해서.
오마르의 삶.
제가 소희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겁니다. 지난 사 년의 미련을 두고 억울해하면서 계속 뒤를 돌아보고 계시다면 앞으로 다가올 세월들도 얼마든지 더 억울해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벌써 다혈질도 아니고 막말도 안 하는 멀쩡한 남자 여러 명을 전남친과 비교하다가 날려 먹었잖아요. 전남친에게 돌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근데 안 돌아갈 거잖아요. 싫잖아요, 솔직히. 근데 왜 계속 새 인연들은 밀어내고 계시냔 말이죠. 돌아가지도 않을 남자 한 명 때문에. 그 연애가 처음이셨는지 처음으로 제대로 한 연애였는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그걸 떼놓고 생각해도 사실 사 년이라는 기간은 일반적으로 꽤 긴 시간이고 그래서 의미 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뭐 그걸 허송세월이었다고 생각하자는 건 아니에요. 노래 가사처럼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근데 과거로 보내지 못하고 자꾸 현재로 들고 와서 만지작거리면은 그나마 예뻤던 부분들도 다 망가지고 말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미 헤어진 커플이 다시 만나는 건 늘 비추하는 편이에요. 변한다, 뭐 변할 수 있다, 변했다 이런 말 진짜 쉽게 하면 안 됩니다. 사람 본성 때려 죽여도 안 바뀌어요. 간혹 바뀌는 사람이 있겠죠. 로또도 매주 일 등이 나오긴 나오니까요. 그 정도 확률이라는 거죠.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어차피 다시 안 사귈 거면 털어버리는 게 맞습니다. 두 번째, 지나간 그 인연 또한 소중하니까 무리하게 연장하지 말고 예쁘게 뚜껑 덮어서 서랍에 넣어두세요. 세 번째, 차라리 전남친의 단점을 떠올리면서 새 남자를 좋게 보는 것이 생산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소희님이 어쩌면 자존감이 낮은 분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그만큼 날 좋아해주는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자꾸 과거로 도망치는 게 아닐까 하고요. 나를 많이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좋아해주는 겁니다. 불행한 선택으로 자신을 몰아넣으면서 다른 사람이 그런 자신을 구원해주길 기대하지 마세요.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제대로 사랑할 수 없고 아무에게도 제대로 된 사랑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제 이야기가 큰 도움은 못 되겠지만 작은 힘이라도 되면 참 좋겠습니다. 시원하게 털어내고 새 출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소희님 안녕!